지하 일곱 개 있고.
내가 내가
이제 쫓아가면은 지하 건 아예 뜯어버리고 지금 지상만 그냥 주민 선수도 어느 정도 알잖아.
우영, 우영 B조 공격수 제가 언니 성희 언니 언니 얼굴도 나와요.
지하 위험해서. 근데 일부가 또 지나가는
나 나와?
나와?
거기는 괜찮아요.
아니 왜 여기다 갖다 놓으셔가지고 불편하게.
우리 우리 나와.
이거 목소리도 들리는 거예요?
예, 들어갑니다.
다 들어가지.
예, 들어갑니다.
욕하면 안 돼, 여기.
절대 욕하면 안 돼. 또 아니 사동호에 절대 씹지 마.
그게 아니라 지금 이 목소리도 나간 거예요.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언니 그게 아니라
큰일 나. 어디 위치부터 보이는 거야?
아까 막 이상한 얘기하고.
그게 아니라 지금 김영사님이 이거 목소리도 나오는 거예요? 이것도 나와 지금.
큰일 나, 큰일 나.
아니 아까 우리 이상한 소리 했는데. 설마 이거 저기 하는 거 있잖아. 뭘로 거.
유, 유튜브 올린대.
아니 지금 늦었어?
어, 딱, 아니
유튜브 올린대.
아니 왜 또 여, 아니 왜 여기다가 놓고 그래?
딱 한 사람, 딱 한 분 그냥 저 오늘 긴장하시는 분 계셔.
누가 싹 둘러가지고
야 네가 좀 들고 다녀.
아, 발로 뚝 다 넘어뜨려.
아이고 실수.
아, <laughs> 넘어뜨리래.
응? 그래요? 아까 욕한 건 어떻게 되는 거야?
아까 그 놓치는 거. 아이 따로 놓치는 거.
그래요? 아까 멘트 좀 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.
아니 내가 하도 까무르시길래 선풍기 꺼내드렸어.
어, 뭐.
김치 좀 주세요, 김치.
아 누가 갖다 먹어.
아니지, 내려오기 힘들어.
아이 저기 갖다 먹어.
또 이런 정신을 좀 본받아야지.
김치가 너무 맛있네.
윤기지 그냥 완전히 그냥.
아까 족구하라는 거하고 이거 너무 들으시네. 오늘 족구 끝났어 이제.
어, 방도 모셨나? 이씨 여기서 저기 맞춰야 되게.
이거 어떻게 다 이거 바꿔주는 거야?
B 선수 해야지 뭐 어떻게.
갖다 가세요.
B 선수 이런 거라도 해야지.
저, 저, 이분들 보는 대신 치킨 이 정도는 해?
우리 뭐 우리 뭐 해준다고요? 아유 고마워라.
고마워라.
회장님 회장님 모셔야 돼.
아이고.
회장님 회장님.
아주
우리 김영훈
다음 회, 다음 다음
선배라도 드리고.
회장님, 차기 회장님,
회장님.
아까 못 들었어?
김영은 회장님,
이자 누나 왔다 간 다음에 시연이한테 전화
아니 여기는
회장님.
했잖아.
선수고 난 B 선수.
막 뭐 주문하는 거 같던데.
건너편 서울하누리 B, 맞은편 충남우리 C.
야, 올겨울, 올겨울 기대하고 있어봐. 아니야, 진짜 롱코트에다 딱.
아, 바로 전화하더라고 이러다가.
나 안 되면 저, 용기 아저씨까지 하나씩.
와.
와, 용기 어, 용띠 용띠.
롱코트 해준대. 아니 여기다 크게 얘기해. 여기다 유튜브
저 성희야, 여기 용띠 용띠분들이 코트 해준대, 코트.
야, 뭐 또 장갑 얘기하다가 코트 얘기가 나와.
코팅 장갑. 코팅 장갑.
아니, 코트 해준다고 했어.
아, 그래? 장갑 뭐 그거 아니었어?
지금 코트 코트 나왔어.
장갑은 기본이고.
덤, 덤으로 덤으로 코트까지 들어가는 거야.
용띠도 다, 야.
아니 또 용띠 큰일 났네. 용띠 누구야?
밍크 코트?
아, 용띠더도 또 한 번 미친 게 놓고.
아, 밍크까지 갔어?
용, 윤기 사람 별로 없어. 저기 그 저 토동만 있어가지고
엄청 시원해. 여기 뒤에 가봐. 끌고 끌어안고 있어.
어, 열나.
야,
이걸로 난 이걸로 충분해.
뭐야?
얘는 앞뒤로 다
되고 있어.
핵이야?
되고 있어.
어, 팩, 팩. 하나 켜야지.
다리에 대고 있어. 다리에.
여기다.
아니 나 이거 이거 끼고 있잖아요.
아니 여기 대고 계셔.
오, 오.
되게 시원하지?
오, 이거 무슨 의미야, 저거?
아니 여기다 이렇게 하신다 그래서 내가 뭐 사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아니 이게 제대로 들어가 걸려가지고
그걸 이렇게 보고 있었어?
부장이 뭐하고 뭐
누룽지 먹어.
뭔가 곧 해드려야 되겠어.
그러니까, 아유, 대학교 저 십일월 때 또 모임 한번 가져보자.
심심할 때도 먹으라고. 맛있어. 새우 누룽지야 먹어봐.
따로 보일까요?
맛있어.
김영호 선생님하고
네.
기사 하나
여성부만.
따로?
김정호 선생님하고 여성부만. 어이, 저기 날짜를 잡아주세요.
용지 네 명하고 여성분 네 명하고 잘 골라와.
누룽지, 새우 누룽지.
이쁜 걸로 잘 골라와.
고소해, 고소해. 고소하지?
그 서울에 그 편집샵 이런 데 가가지고 하지.
여기는 안 보인대.
여기는 여기 안 보이지? 여긴 안 보여.
아니, 왜 터치해놔가지고 행동에 제약을 받고 만드는 거야, 도대체.
아, 높이 해놔가지고. 지고 있어.
누룽지라고요?
누가 와야 되는데?
아유, 나이스, 나이스! 정준 화이팅!
아, 투스타하고 붙었어?
영호 형이 이제 안 나오지. 나도 그래서 내년부터
익산 투스타하고 붙었어요?
국민이
지고 있어?
<laughs>
저 누룽지인가 봐, 오늘.
아, 이제 당구장에
누룽지인가 봐.
죽박치 때 둘이서
동탄 수동탄역 앞에 강동궁 거기 당구연구소 있어.
거기 가면은 그 현대뷔페
당구 선수 유명한 애 그 연구소가 수동탄역 앞에 있잖아.
여기다 넣어놔. 한 곳에 넣어야지.
수원 복개천 거기 가면 현대뷔페 거기 당구장 엄청 많아 있잖아. 거기 가니까 그때 그때 강동궁인 것 같은데?
아우, 진짜 이거 시원하다.
강동궁이
강동궁하고
걔가 뭐 수원애야?
거기 있었는데?
차명종하고 둘이 강동궁이 수원시청 소속인가 있어요.
아니 그 수원에 있더라고.
아,
내가 이렇게 봤는데 오대호였어.
지난번에 성희 언니가 이거 정말 이 반찬을 그냥 이 팩에다만 넣어가지고 아이스,
가니까 일반인 줄 알았는데 당구치고 있더라고.
내기.
아이스박스에 넣었어. 왜냐면 시원하다고.
걔들도 짜장면 내기 치더만.
이
일반, 일반인이 아니야.
한 오래됐지?
용기에 들어가면 덜 시원해. 화성기 되니까.
그때는 그 피비에이 자체가 없어갖고 걔들은 그냥 선수로만 나왔고.
그랬더니 이것들이 내가 우리 여성분들 먹으라고 이제 얼음물을 얼렸단
그리고
내가 그
말이야, 별도로.
뒤에 연습실이 있더라고.
강동궁 연구소 가서 배울까 했더니 내가 배우면은 우리 동기애들이 또 나한테 대역할 거야.
이것들이 매트가 얼음 <laughs> 안 얼려. 거기에 이거 얼음 찾냐고 다 여기 빨갛게 물들었어. 막 이게 다 여기 다 그냥 집에 갔더니
너무 수준 차이가 나 있잖아.
착각은 자유야.
개차반이었다, 개차반.
<laughs>
그래서 내가 이번에는 이렇게 넣어가지고 거야. 냉국만, 냉국은 용기에 넣으면 절대 안 시원해, 안 돼.
이게 당구는 신중하게 쳐야 되는 거야.
반찬도 조금 조금 어차피 많이 안 먹을 것 같아서 술안주로 하라고.
길을 또 좀 잘 잡고. 너 강동이다.
그러니까 언니도 했다고 그러더라고.
타이밍 아니 규정된 시간이 있잖아요.
그래서 언니가 어제 밤에 저기 뭐야
그 시간 안에 쳐야지.
아니, 저기 사십오 초 안에 치면 되는 거야.
묵은지 새로 한 통 헐어가지고 쓰는 걸 언니가 했다고 그래가지고.
그것만 배우면 돼.
거기 싸 먹으라고.
<laughs> 시간 지키는 것만, 강동궁한테 시간 지키는 것만 배우면 돼.
왜냐면 저거만 먹으면 느끼해. 열무김치 싸놓은 건 안 가져왔어.
너무 비 좀 많이 들어가지고 안, 안 오네.
조그만 통에다 별도로 쌌거든.
우산도 가졌는데.
왜냐면 김밥 먹으면서 느끼하면 먹으라고.
이럴 이럴 때 막
어, 우산도 가졌는데.
그걸 까먹고 왔어.
아, 그래.
그러면
우산 가져와서 비가 안 오는 거예요.
나갔다 와요.
근데 이 술꾼들은
햇빛 쨍쨍한 데.
도대체 우산을 왜 가져온 거냐?
김치가 있어.
아니 우산을 가져와서 비가 안 오는 거라고.
아니, 나 여기, 여기 도움인 줄 몰랐어.
맛있어. 그지?
나 오늘 이 도움 아니면은 그냥 안 나오려고 했어.
난 안 많이 먹어 집에서. 내가 심심할 때도 먹으라고.
아니, 말씀을 드려.
이거 은근 아주 중독성이야. 밤에 까서 먹지? 그럼 엄청 먹게 된다니까. 여러 가지 맛이 있다. 새우 맛, 고구마 맛.
음.
세 가지 맛이야.
마트에서 사요?
아니야. 중국, 중국에서.
시작하면 집에 있어.
근데 이게 가격이 천층 만층이야.
뭐,
다 틀려. 이번에 가져오려고 애들 보고.
여성분이 여, 예선 다 한 거예요?
아, 예선 끝난 게.
여성분은, 여성분 돈만 챙기면
몇 팀 나온 거예요?
아홉 팀.
되는 거지.
여자 아홉 팀.
아홉 팀? 두 개로 나눴어요?
세 개 줘, 세 개 줘.
세 개조로 나눴어?
응.
그럼 몇 강부터 해요?
우리 모르겠어요. 혼자 우리 팔 강이지. 우리, 우리 총 아홉 팀이 세 개조로 나눠줬어.
네 팀만 고르는 거야?
그러면 몇 강, 그럼
그럼 한 팀씩만 떨어져
두 팀씩 올라가면, 두 팀씩
몇 강 하는 거예요?
어, 어, 안 불어.
올라가면은 여섯 개 팀이 되잖아.
응.
육 강에서 그러면
요새
몇 강인 거야?
몇 강인 거야?
몇 강인 거예요, 그게?
육 강이라는 게 있어?
없잖아.
만들기 나름이지.
그런 거야?
그러면 이제 뭐 리그 비슷한 게 섞인 거지.
리그?
이 조는 그럼 여덟 팀이니까 팔 강부터
아유, 진짜 효과 좋다.
아니, 그러니까 나는 이 조 여덟 개면 딱 F조로 그냥 네 개씩 나눠서 두 개 팀씩 올라가고 두 개 팀 떨어지고 이거야.
시원해. 냉장고, 냉장고 찬 것 같아. 뒤에가 지니까. 정말? 등이 좀, 등 감각이 덜, 덜한가 봐.
야, 이거 여덟 팀이야.
세 게임을
그러니까 아, 그게 맞지.
여기는 바로바로 이렇게 하는데.
뭐 한 개잖아. 여덟 개, 열, 여덟 개, 열여섯 개 이러면 짜기가 쉽지.
지금밖에 없으면 바로 사강에.
아니, 그러니까 야, 네 팀이면은 예선 세 게임은 뛰잖아.
이 정도는 해줘야지 이제 소화력이 다 돼서 이제 운동이 된단 말이야.
그러니까 세 게임 뛰면 되지. 뭘 두 게임 뛰고 가려고 그래. 떨어지는 놈들이. 아니, 그러니까 그게 낫지. 세 게임 뛰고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고. 사 강 올라가고.
저 멀리서 왔는데 세 게임하고 가라고 서울하니까.
야, 어차피 지금 해도 세 게임 졌어.
세 게임이면 되지.
두 게임 하고 가야 돼, 우리. 우리 여기서 팔 강에, 만약에 팔 강이야. 그 졌으니까 제일 센 놈이 올 거 아니야. 걔들하고 지면 끝이야, 두 게임에. 그럼 아까 같이 내가 하는 게 더 세 게임 뛰는 게 더 나아.
아까 이 점 차로 치고
서울 한 게임 남은 거야? 지금 끝이야?
그렇지, 이제 팔 강 한다니까 이제 제일 센 점수차도 많이 나가지고 이제 제일 뽑아야지.
되게 불쌍해 보이네.
아니, 우리가 내가 있는데
야, 우리 떨어진 거다.
아니요.
떨어진 거예요?
응.
아니, 이제 팔 강 올라가는 거야, 이제 여덟 팀이. 한 게임씩 해서.
이거 원래, 원래 여덟 팀이야, 전부가.
그러니까, 이 새끼야.
여덟 팀은 팔 강 올라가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한 게임씩 더 해는 거야.
맞아. 예선 이십일 점 구 세트 팔 강.
팔 강이면 여덟 팀일 거 아니야.
아니, 뭐, 이거 다 올라가는 거야, 애들?
여덟, 다 올라가는 거야.
예선 왜 그렇게 했어?
그 예선이 의미가 없는 거지, 뭐하러.
그러니까. 아니, 그러니까 내 말이 그냥 에이비조 둘로 나눠서 하면 딱 맞잖아.
줄 세우는 거지.
세 게임씩 해도 되지.
우리가 개최를 해야 돼요.
응?
우리 맘대로 해야
어. <laughs>
나 이제 좀 어지럽기 시작해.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.
형, 형사 네 시에는 출발해야 돼.
운전 누가 했어? 운전이다.
그래서 일찍 먹기 시작한 거야.
십육 대 십이지.
조금씩만 먹을게, 형. 빼지 말고.
누구나, 야, 너 음료수라도 좀 줄까? <laughs> 맥주 안 되겠다.
뭐 맥주 한 잔 더 주세요.
아니, 얼마 안 남았는데? 아깝네. 마지막에도 저거 뺏어 먹.
뭐 찾아봤어?
점수가 몇 대 몇인 거야, 지금? 몇 대 몇인 거예요?
<laughs> 뭐 된 거야, 이거?
십육 대 십일 같은데?
너무 편안하게 먹었네. 근데 우리 팀은 밥 먹을 생각을 안 해.
그럼 밥 자유로워 먹으라 그래?
아니, 열한 시 반이잖아. 열두 시부터 먹으라고 해야지.
아, 열두 시.
아니, 열한 시 반부터
열한 시 반이야, 지금.
원래 열한 시 반부터 먹으라고 하는 거야.
갈까요? 열한 시 반부터.
나 배, 배 안 불러?
배불러?
응, 나 이거 먹어가지고 배부른데?
난 아까 먹으러 줄 알고.
응.
근데 근데 안 먹고 있으네.
나, 나 너무 먹었는데.
일 대일
어, 언니 밥 어떨까? 먹을까?
아, 내가 정신 샀네.
언제부터 먹는데? 먹는데 지금 열한 시 반부터.
그때로
열한 시 반부터 먹는데. 근데 우리 지금 특별하게 할 거 없으니까 얼른 먹고 대충 계속 있는 게 낫지 않을까?
그냥 여성복 코트나 하나 사줘요.
네, 네.
그게 낫겠다.
여기도 여기다 사봤자 아무것도 없어.
이게 다 녹음되고 있어. 아유, 자꾸 왔다 갔다 하시는구나.
멋있는 거 같아. 나는 그 얘기하는 거.
이때니까
그 유튜브 보니까 진주 힐링도 그
우리는 붙은 사람이 없잖아. 그러니까 누가 그러던데 땅에 끈이요 그러고.
진주 애들이니까 지금 해오름인가 해오름 실력.
이 정도 키면 훌륭하지 뭘.
아, 그렇지.
안 돼.
현이가 제일 크네.
이게
이게 올해 마지막 경기인 거야?
이번에
몇 대 몇이야?
아, 아니다. 저기 방수 갔잖아.
십구 대 십삼?
이게 아마
그래?
뭐야, 저 일부 놈들 지고 있는데?
함부로 올래. 내일 이거. 주기 형이랑 한번 해.
야, 쟤들, 쟤들 지고 있다.
이건 다 알려줘 조금 있더라.
내가 윤석이 띄워주면 윤석이가 공격하면은
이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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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도 되잖아.
윤석이가 뭐 일부 신경은 아니고.
이부 윤수
그럼 뭐라고 안 하겠지.
그게 나 이부 윤수
이용해서
그렇죠. 그렇게 상관은 없지. 우리
금방 했으니까 또 저쪽에다가 이 끝나는 거잖아. 지금이라도 저쪽에 저쪽에다 지금 완전 일이 됐으니까
어, 이부가 많이 당했네.
삼 부 강해졌어.
무게랑 뭐 고려도 세상에 니 보여주는 보니까
어휴, 보기 좋네.
어제인가 그건가.